문화생활을 좋아하는 엠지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핫플 한남동입니다. 짜잔, 엠지 같죠? 너무 귀여워. <laughs> 어머. 다 나가주실래요? <laughs> 저 좀 자유롭게 잠시 쇼핑 좀 하게. 너무 재밌었는데 되게 슬프고 아련하달까요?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간 솜사탕 줄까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스마일! 오! 나는 프로였다. 앞으로 에어팟 예인이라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엠지 바이블이 되고 싶은 엠지 꼰듀 예인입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 여기는요, 정말 이런 문화생활을 좋아하는 엠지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핫플 한남동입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Let's go!
저희 오늘 미션 있습니다.
네, 미션이 있대요. 미션이 뭘까요? 아, 또 그런 거 저 할 수 있죠. 아, 지금 올라오니까 블루스퀘어. 블루스퀘어가 이렇게 바로 나왔고, 섹시, 록시, 둔, 둔, 뚜둔, 뜬, 뚜른, 둔. 제가 최근에 시카고 내한 공연을 봤거든요. 요즘 약간 뮤지컬에 꽂혀서 집에서 뮤지컬만 찾아보거든요. 뚜둔, 뚠, 뚜둔, 뜬, 뚜른. 그러니까 한남동은 이렇게 골목골목 다 이렇게 뭔가 조그만 조그만 가게들도 많고 아기자기한 소품샵들도 많아서 되게 걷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재미있어. 그게 너무 예뻐. 사진 찍어도 다 예쁘게 나오고. 아, 여기구나. 여기가 보닐라 추로스라고 엄청 유명한 감자칩 있잖아요. 거기도 인기가 되게 많아서 웨이팅도 있고 추로스 가게인데도. 자, 여러분, 킨키 로봇이라고 베어브릭 이런 거 팔고 소품 같은 거 파는. 안녕하세요. 헉, 미쳤다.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귀여워. 베어브릭 천진에 복층집에 살았었거든요. 베어브릭 이 큰 친구들을 이렇게 세우고 싶은데 가격 보고 저의 마음을 이렇게 싹 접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술병을 올려놓기 <laughs> 시작했어요. 어, 얜 뭐야? 헉, 유니콘이네.
이탈리아 출신의 그래픽 작가분인데요. 시모네 레그노라는 분이 만든 그래픽 디자인을 이제 피규어로 만든 거예요.
아, 아, 여기서 제일 고가의 제품이 뭐예요?
어, 제일 고가요?
네, 젤로 비싼 거.
어, 보시면은
카메라 감독님도 조심하세요. 이거 다 엄청 비싼 친구들. 우리 몸값보다 비싼 친구들이어가지고.
어, 네네. 네네네. <laughs> 여기 제품은 지금 제일 가격대가 높긴 한데 천팔백 년대에 만들어진 브랜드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물 제작이 되는 건데 좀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어머. 우와. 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제가 감히 들어봐도 될까요?
네네.
어, 어, 와, 진짜 무겁다.
아. 얼마짜리예요? 어, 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감사해요. 집에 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신사. 어.
근데 이미 가져가셨어요.
아, 다시 꺼내면 되죠. 저 여기 진짜 한번 와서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하시죠. 우와. 여기에 뭐 핸드폰에 뭐 달만한 거, 막 액세서리, 뭐 목걸이 이런 거 팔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요즘 볼드한 게 유행을 많이 하니까. 여기 뭐가 제일 잘 나가요?
키링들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 이번에 콜라보를 해서 나온 신상들 제품이어가지고 하트가 확실히 요즘에는 인기가 가장 많아서
아, 아, 네. 네. 그쵸. 요즘에 진짜 여자들 하트 목걸이 없는 여자들 없을걸요? 그래서 선생님도 거기 하트 이렇게 저번에 멤버랑 같이 촬영을 하는데 목걸이!
네, 저도 하트를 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맞춘 거 아닌데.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좀 소름 돋았어.
아, 이렇게 같이 해도 너무 예쁘겠다. 어, 약간 좀 섹시한 그런 좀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초커는?
어, 방금 나 섹시한데 라고 생각했다, 안 했다?
완전 했죠. <laughs> 약간 여름에 여성분들 그냥 나시나 이렇게 저처럼 오픈숄더 같은 거 그냥 딱 붙는 거 입고 포인트로 이렇게 액세서리 하나 해주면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런 옷에는 이런 초커 하나 딱 해주면 섹시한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아, 반지 예쁘다. 아, 예쁘다.
보세요.
어,
네. 얇은 거를 좀 많이 하시는데.
완전 귀여워. 도장 찍어야 될 것 같아. 쿵. 약간 돈 많은 여자 같은데? <laughs> 저 여기 가방도 있어요. 한남 오면은 제가 꼭 한번 들려서 사는 모자 가방 가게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핫한 곳을 다녀야 됩니까?
저는 약간 그 사명감이 있어요. 제가 이 엠지 꼰듀잖아요. 이 집 안에서도 핫한 곳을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명감이 있습니다. 우와, 여긴 뭐야? Up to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세일이래요. 세일, 세일, let's go, let's go! Hey, everybody come on! 이런 뭔가 느낌이 다 호텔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게 어, 너무 귀엽다. 여기 무슨 은색 가방. 아, 저기 있다. 요거 사람들이 요즘 진짜 많이 매죠. 요거를 저희가 인터넷에서 많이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얘도 귀엽다. 모든 룩에도 잘 어울리고 귀엽다. 어, 너무 예쁜데? 귀여워. 나 말고 가방이. 여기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죠, 여기 매장.
이 주 정도?
와, 진짜 핫한 데를 내가 왔네. 아, 모자도 이쁘다. 모자 이쁘다. 예쁘죠? 왜 다들 아무 대답이 없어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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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예쁘다. 오.
어떤 스타일 옷 좋아해요?
저 이렇게 좀 상의 이렇게 숏한 이런 것도 좋아하고 요거 딱 입어보겠습니다.
이십 대 친구들이 데이트룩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남자친구 언제 오지? 언제 오는 거야? 아, 진짜 맨날 기다리게. <laughs> 제가 실제로 눈으로 본 것보다 입으니까 좀 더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찰떡인 것 같은데 그냥 입고 혹시 도망가도 되는지 좀 여쭤봐 주실래요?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laughs> 다 나가주실래요? <laughs> 잠시 나가주실게요.
아, 진짜 하실 거예요?
아, 진짜, 진짜. 저희는 지금 솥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다. 솥, 솥. 아, 여기 장사가 진짜 잘 되네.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인데. 네, 이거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각자 자기가 먹을 거 딱 시켜서 일 인 느낌으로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짜라란. 너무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야? <gasps> 도미. 너무 맛있어. 너무 쫄깃해요. 밥을 한번 싹 한번 섞겠습니다. 이 빠따 친구랑 같이. 음, 너무 고소하다. 너무 고소하고 이 밥알들이 꼬들꼬들해가지고 간도 되게 적당하게 잘 배어있고 버터 들어갔는데도 하나도 안 느끼하고 너무 고소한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도미랑 같이 도미를 이 소스에 살짝 찍어서 올려서 음! 음! 새우튀김도 한번 시켜봤거든요. 새우가 어쩜 이렇게 오동통해 미친 거 아니야? 음! 음! 여러분, 여기 오면은 솥밥 시키시고 직접 만든 새우튀김 이거 꼭 드세요. 진짜 맛있다. 우리 약간 목 맥힐 때쯤에 누룽지가 이렇게 짜란. 음, 음, 음. 저 맨날 핫한ZIP 할 때마다 호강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밥도 먹고 옷 구경도 하고 옷도 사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벌써 다 왔네. 여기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와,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와, 여기 지하 오 층까지 있어. 이 층은 카페인 것 같고요. 삼 층은 브루잉 라운지래요. 아, 완전 신기해.
안녕하세요. 산후 캡슐 라운지입니다.
우와, 뭐야? 여기 내 컷 사진이 있네. 대박이다. 돈 내는 건가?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집에.
아, 잘 나와. 심지어 되게 이쁘게. 짜잔, 엠지 같죠? 여러분, 저 엠지 같나요? 와, 여기는 밤 되면 진짜 분위기 더 장난 아니겠다. 와, 공감각 커피 전용석. 저는 no. 바디감. 헉, 너무 좋다. 재즈? 재즈가 나오고 있어요. 남성분이 노래를 불러주고 계시고 되게 따뜻한 느낌의 재즈입니다. 오늘 저의 이 힘들었던, 그치만 즐거웠던 마지막을 이렇게 커피와 함께해서 너무 즐겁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타노스처럼 이걸 계속 했는데
예인 씨가 직접 잘 해주시는 거죠?
아니에요. 저 다 계획이 있었어요.
해볼게요. 성공!
오케이! 그 소원권을 사용을 해서 본 영상들을 편집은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 수고 수고염. <laughs> 한남동 오늘 날씨가 더웠는데도 중간중간에 걷다가 들어갈 만한 예쁜 소품샵이나 그런 가게들이 이렇게 막 몰려있더라고요, 골목에. 그래서 되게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고 핫한ZIP 마지막 회답게 진짜 핫한 곳만 골라왔다. 문생 엠지들아 한남으로 놀러와. 해시태그 문화생활, 해시태그 한남동, 해시태그 핫한ZIP 마지막 회, 해시태그 핫한ZIP 시즌투 기원. 되게 슬프고 아련하달까요? 제가 좀 슬프고 막 아련하진 않지만 그래도 핫한ZIP 너무 재밌었는데 좀 아쉽네요. 시원섭섭한 것 같습니다. 좀 저만 아쉬운가요? 너무 아쉬웠나 봐. 안녕! 빠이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